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항공 역사에 있어 가장 상징적이고 획기적인 도약 중 하나인 2026년형 kf-21 boramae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KF-21은 흔히 하늘 위의 슈퍼카라고 불릴 만큼 세련된 외형과 최첨단 기술을 자랑하는 전투기입니다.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서 한국의 국방 자립과 글로벌 기술력을 상징하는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KF-21의 외관 디자인부터 성능, 조종석 내부, 가격과 수출 전략까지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이 전투기를 마주하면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단연 그 외관입니다. KF-21은 4.5 세대 전투기로 분류되며 F-35 같은 5세대 스텔스기에서 영감을 받은 저피탐 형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기체 전면은 날렵하고 각진 노즐을 중심으로 부드럽게 이어지는 기체 라인이 인상적이며 날개와 수직꼬리 날개의 각도는 공기역학적 효율성과 미적 완성도를 동시에 고려한 결과입니다. 기체 측면에는 공기흡입구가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고 후방에는 제너럴 일렉트릭 F414 엔진 두 기가 장착되어 있어 강력한 추진력을 지원합니다. 조종석은 frameless bubble canopy로 설계되어 조종사에게 넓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특히 전시용 화이트 컬러로 도색된 버전은 현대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더욱 강조하며 실제 쇼룸이나 에어쇼에서 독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성능 면에서는 KF-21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이 전투기는 최대 마하 1.8위 속도로 비행이 가능하며 작전 고도는 약 5만 피트에 달합니다. 두 개의 F414 GE-400K 엔진은 각각 약 22,000파운드의 추력을 제공하며 고속 기동과 급가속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항속거리는 최대 2,900km 이상으로 장거리 작전에서도 효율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레이더 시스템은 AESA, 능동전자주사 12상배열 레이더를 탑재하여 여러 표적을 동시에 탐지 및 추적하고 전자방해에 대한 내성도 뛰어납니다. KF-21은 공대공, 공대지 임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되었으며 향후 무인 편대기와 연동하는 능동 네트워크 작전까지도 고려된 플랫폼입니다. 특히 블록 2, 블록 3로 진화하면서 내부 무장창 및 더 향상된 스텔스 능력, AI 기반 전투지원 시스템까지 탑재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전투기의 내부, 즉 조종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KF-21의 조종석은 완전히 디지털화된 환경으로 기존 아날로그 방식의 계기판 대신 파노라마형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HOTAS, Hands on Throttle and Stick 방식의 조작 시스템을 통해 비행 중 손을 거의 떼지 않고 모든 무기 및 항공 제어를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HUD, Head-Up Display는 비행 정보와 목표물 정보를 동시에 투사하여 시선을 아래로 내릴 필요 없이 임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향후에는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도 적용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조종사는 단순히 머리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목표를 추적하고 잠금할 수 있게 됩니다. 내부 공간은 장거리 비행 시 조종사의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최신형 탈출 좌석, 충격 흡수 구조, 향상된 공기 순환 시스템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KF-21 조종석은 사용자 친화적이며 미래 기술의 적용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구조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가격과 경제적 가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KF-21 개발에는 약 8조 8천억 원, 미화로는 약 70억 달러 정도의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이는 전 세계 5세대 전투기 개발 예산과 비교하면 비교적 합리적인 수준이며, 특히 F-35 프로그램의 천문학적인 예산과 비교하면 더 두드러집니다. KF-21 한 대당 단가는 약 6,500만 물결표 7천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되며, 이는 최신 4세대 전투기 가격대에 근접하면서도 고성능 다목적 전투기로서 충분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한국 공군은 2030년대 초까지 최소 120대의 KF-21을 도입할 계획이며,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 협력뿐 아니라 동남아시아, 중동, 남미 국가들에 대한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KF-21의 또 다른 핵심 포인트는 바로 산업적 파급력입니다. 이 전투기 개발을 통해 대한민국은 단순한 무기 수입국에서 최첨단 항공기를 자체 설계하고 생산하는 방위산업 강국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전체 부품의 약 65%가 국내 기술로 제작되고 있으며 200개 이상의 한국 기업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수천 개의 일자리 창출과 함께 국내 항공산업의 체질 개선과 기술 자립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KF-21E 블록 3로 진화하면 완전한 스텔스 기능과 AI 조종 보조 기능, 드론 편대 전투 기능 등이 추가될 예정이며, 이에 따라 수출 경쟁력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이처럼 KF-21 boramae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국가의 기술력, 경제력, 안보 자주성을 상징하는 미래 전략 플랫폼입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성능은 강력하며 내부 시스템은 미래를 준비하고 있고 가격까지 합리적인 전투기를 찾는 나라들에게 KF-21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국내 개발을 통해 검증된 품질과 성능을 바탕으로 한국은 세계 방산 시장에서 새로운 주역으로 부상하고 있으며 KF-21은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2026년형 KF-21 boramae는 단순한 전투기 그 이상입니다. 한국이 세계를 상대로 우리는 해낼 수 있다 는 메시지를 담은 기술과 열정의 결정체입니다. 앞으로 양산과 실전 배치, 그리고 수출 확대를 통해 이 전투기가 어떻게 세계의 하늘을 누빌지 매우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KF-21 진화 과정과 다양한 방산 기술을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